네. 안녕하세요. 저는 피셜피스티 막공 인사 mc를 맡게 된 조은이라고 합니다. 어, 관객분들도 아시겠지만 하나의 고민이 올라가기 위해서 백스테이지, 백스테이지와 로비에서 열심히 애써주시는 많은 스태프분들이 있습니다. 어, 제가 대표로 어, 감사 인사를 전하려고 하는데요. 퀄시티의 성종환 작가님, 이현재 대표님, 이성원 연출님, 홍정희 작곡가님, 임세영 음악감독님, 김성경 안무감독님을 비롯한 무대팀, 조명팀, 음향팀, 의상팀, 분장팀, 에세팀과 하우스, 티켓 운영팀을 비롯한 현장에 계신 모든 스태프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고 먼저 인사드리고요. 어, 또 작품이 올라갈 수 있도록 애써주신 리트모 K 뮤지컬 센터와 링크아웃 센터 홍보 마케팅 더 웨이브 제작사 주식회사 네오까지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어, 저희 오늘 마지막 공연을 하게 되어서 소감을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 제가 제일 어리기 때문에 제가 먼저 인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뮤지컬 비스트에서 이승우 역할을 맡은 조은입니다! 어, 오늘 출근하는데, 3년 전에, 모티션프라고 그 전화받았을 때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는 되게, 어, 하다 보니까 극장이었고, 어, 하다 보니까 공연이었고, 어, 하다 보니까 공연이 끝나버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청할 당시에는, 어려운 작품이다라고 생각하지 못했는데 이번에 하면서 회차를 거듭할수록 더 익숙해지고 편하기보다는 많이 어렵고 조금 스스로 좀 부담스러운 부분들이 많아지면서 3개월이 약간 길게 느껴진 부분도 없지 않아 있었던 것 같은데 그저께 집에서 편지 있는데 5월달에 편지를 처음 썼는데 벌써 8월다 계절 하나가 지나갔다 라는 글을 읽고 아 정말 벌써 한 계절이, 얼마 전에 또 입추였잖아요. 네, 계절이 또 지나갔구나, 연습반 공연까지 5개월 반, 6개월 가량 되는 시간들을 상이랑 형들이랑 동생이랑 보냈다고 생각하니까 좀또 시간이 또 엄청 금방 간것 같은 느낌에 굉장히 어, 서운해지더라고요, 공연이 끝나는 게. 저는 비스트를 해서 참 좋았고 참 많이 배웠고 무대 위에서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연기하는 형님들 보면서 아 정말 많이 반성하고 많이 어, 생각을 할수 있게 됐던 계기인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리고 스태프분들, 다시 보내 주신 형님들 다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또 어, 무 그래서 여러분들을 기다리겠습니다. 어, 열심히 했으니까요. 네, 다음에 뭐또 한다고 하면 또 많이 도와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단정모님. <laughs> <다음. 웃음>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뮤지컬 비스트에서 민혁 역할을 맡은 반정모입니다 어, 민혁이를 만나서 되게 좀 많은 감정들을 좀 느꼈던 것 같아요. 형들한테 많이 까불기도 해봤고, 어, 막 욕도 시원시원하게 막 해봤고, 객속에 계신 누나들한테 애교도 떨어봤고, 그러면서 정말 많은 감정들을 느껴서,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어, 형님들이랑 같이 연습할 때는 잘 그렇게 느끼지 못했던 것들을 공연하면서 많이 느꼈어요. 그래서 형들이 너무너무 좋고, 그 비스티가 정말 그 묘한 매력이 있는 작품인 것 같아요. 어, 이렇게 호스트바에서 일하는 선수들이지만, 그런 각자의, 각자의 그런 마음들이 있고, 또 그런 게 소통이 되지 않아서 벌어지는 일들이 참 마음이 아프고, 그런 거를 매번 느끼면서 공연을 할 때마다 어, 저도 마음이 너무 아팠고, 음, 그랬습니다. 그리고 저희 공연을 위해서 노력해주신 모든 분들께 정말 감사드리고, 관객분들께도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민혁이 만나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어, 다음에 또 만나고 싶고요. 형님들한테 너무너무 감사했다고 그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뮤지컬 비스트에서 알렉스 역을 맡은 송상훈입니다. 네, 어, 저는 이 알렉스 역할을 만난 게 저에게는 굉장히 큰 행운이었던 것 같아요. 이 역할을 하면서 저를 정말 많은, 저희 배우로서의 많은 자질들을 많이 성장시켜줬던 역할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 작품이 저한테는 굉장히 처음에는 많이 부담도 됐고 많이 긴장도 많이 되었던 너무나 많은 사랑을 받았던 작품이었고 그리고 또기라선 같은 선배님들께서 이 역할을 너무 잘해주셔서 내가 이 역할을 잘할 수 있을 거라는 부담감이 항상 제 어깨를 짓누르고 있었습니다. 그만큼 고민한 만큼 조금씩 저를 성장시켜준 것 같은 작품이라서 이 비스트, 비스트 정말 저에게는 너무 잊지 못할 저에게, 어, 항상 기억될 작품인 것 같습니다. 어, 정말 3개월 동안 많은 사랑 주셔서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정말 열심히 항상 무대에서 겸손하게 최선을 다해서, 어, 점점 성장하는, 어, 배우가 되도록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 정말 많은 사랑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레어 비스트에서 준호 역을 연기한 어, 정민입니다. 어... 비스트... 비스트가 참 저에게 다른 공연들하고 많이 다르게 어, 정말 색다른 공연, 공연입니다, 저한테는. 어, 이런 유의 장르를 공연했던 적도 없었고 그리고 이렇게 많은 상대 배역들을 거쳐가면서 최연 재연 계속했던 경우도 처음이었고 매번 멤버들 많이 바뀔 때마다 정말 새롭게 또 다른 새로운 대치로 즐거움을 느끼면서 매번 공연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음, 비스티보이즈 때부터 공연을 했죠 네, 근데 그, 비스티보이즈를 하면서, 어 제일 좋았던 건, 어 김종구라는 배우를 만났다는 거. <웃음> <웃음> 이 공연에서 처음, 이 공연에서 같이 호흡을 맞추면서 처음 하게 됐는데, 그 세월을 같이 보내면서 지금 이 시간까지 같이 함께 오늘도 막 하고 이렇게 하는데, 아까 정말 마지막 장면 할 때도 짠 하더라고요. 뭔가 두마두마처럼. 그 전에 있었던 일들이 다 스쳐 지나가면서, 뭐 우리가 오늘도 이렇게 해갖고, 비스티, 음, 이번에 가몇 번짝 찍으셔보겠는데 예, 우리가 또 막공을 한번또 끝냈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뭔가, 아, 감회가 좀새롭더라고요 이번 비스티 할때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아, 내가 과연 또 에이스로서 <laughs> 비스티에 또 등장할 수 있을까? 이 공연을 정말 많이 했는데 조건 하나였어요 나는 김종구 배우에 비해서는 간섭하긴 했는데 온리 그 조건 하나였어요 김종구 배우가 마담으로 있는 이상 나는 준으로 옆에 에이스로 남아있을 수 있을 것 같다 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즐겁게 마무리를 어, 마무리를 한것 같아 되게 즐겁고 행복하네요 지금 이 시간에 그리고 새로운 극장에 와서 또 이렇게 많이 꽉 채워주신 거 보니까, 아, 우리 비슷지 개치비 친구들이 다들 열심히 잘해줬구나 하는 뿌듯함도 있고. 여러분들, 오늘부로 개치비 영업을 문 닫게 되는데 정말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웃음> <웃음> 네, 그, 이재현 역을 맡은 김준이라고 합니다. 캐치가비스트보이즈비스트보이즈부터비스트까지 네. 어, 어, 올해 올해가 10주 10주년이라고 그래 그랬던 것 같은데 네뭐 어, 아무튼 그럴대요 올해가 1 10, 0주년 됐고 저는 한 180회를 조금 넘게 했다고 하더라고요 어.. 이 치, 친구 말대로 정말 많은 배우들이 뭐, 기가성 같은 배우들이 아, 이 작품을 지나가고 그유명해지고 훨씬 더 빛나는 배우들을 느꼈습니다. 아, 정모 배우도 마찬가지고, 상무 그 배우도 마찬가지고 그분들도 훨씬 더 빛나는 배우니까 아, 이, 작품, 이 작품이 뭐 대단한 작품은 아니고요. 뭐이 작품을 통해서 뭐 엄청나게 유명해지고 그러진 않지만 이 작품을 할수 있을 정도로 영향을 받고 있는 배우라면 어디가서라도 전혀 기죽지 뭐, 않고 뭐, 훨씬 더 빛날 수 있는 것들의 가치를 증명할 수 있었던 시간인 것 같아요 각자가 갖고 있는 역할이 워낙에 명확하고 강하니까 어, 그 정도 역할만 해줄 수 있다면 어디 가서도, 언제, 어느 자리에서도 충분히 빛날 수 있는 배우지라고 생각을 하고 그, 그런 그 배우들의 모습이 첫 공보다 마지막, 마지막 공연에서 시간이 지나감에 따라서 점점, 점점 아, 좀뭐 발전이라고 얘기하기는좀 뭐 그렇고 자기가 자기 모습을 찾아가는 것 같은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이 작품이나 동료 배우들한테 마찬가지 그런 시간이 되었던 것 같고 어, 그래서 이런 작품이 함께할 수 있어서 우리 친구들 함께할 수 있어서 감사하고 그리고 아, 개인적으로는 여러분 처음에 그 대명 문화공장 대명문화공장 예스 이십사 시죠 지금 만날 네. 네. 대명문화공장에서 첫첫 공연 시티고리 첫 공연을 하는데 아다 진짜 숨조리 있는 마음으로 공연하고 있었어요. 저 <laughs> 끝자리에서 앉아서 보고 있어요. 너 너를 보고 있었냐? 너도 보고 있었네아 근데 정전이 돼가지고 막불이안 들어오고 막 마이크 다 전기로 하는 거예 아, 막 관객들이 재밌게 보시다가 그살월음판 같은 느낌첫 공연, 처음 세상에 나온 공연이잖아요. 대표님이 옆에 공연을 진짜 안 보시는 분인데, 좋은 거야, 망했다. <laughs> 아, 내가 망한 것 같고, 아, 진짜 그랬어요. 진짜 너무너무 속상해갖고, 아, 왜냐면 저희 준비 열심히 했고그공연이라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쭉 가는 거거든요. 그게 어디로 갈지 저희 몰라요. 근데 이미 이상한 데로 가고 있으니까 얼마나, 얼마나 속이 생각하겠어요. 그랬던 기억이 나. 잊혀지지가 않네요. 알렉스 응. 노래 부르기 바로 직전에. 아, 맞아. 그래서, 아, 그래서, 그리고 처음부터 다시 했잖아. 한 15분 정도 있다가, 그지? 네. 아, 아, 그렇게 시작한, 무여곡절 끝에 시작한 저희 이티 <laughs> 보이즈였는데 열심히 하다가 우리 작품 수정하고 재밌게, 좋게 만들어서, 또, 없어질 위기에 있다가, 그게, 진짜 어떤 끝 하나 붙잡는데 겨우겨우 올라와서 여기까지 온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코로나 터지고, 통통당통통당막 이렇게 앉으셨던 것 같아요. 거기에서, 아, 기자들에서 진짜 우리 정말 열심히 공연하고, 그리고 오늘 마지막 10, 10주년이라서 그런가? 이렇게 확찬 백석에서 이렇게 무대 인사를 하는 마음이 정말 감회가 새롭습니다. 아, 친구 말대로 저는 우리 동생들, 좋은 동생들을 또 알아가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기분 좋은 시간이었고, 우리 친구들이 여기, 여기에서 충분히 자기의 가치를 인정받고, 충분히 빛났으니까 더, 더 넓은 무대에서 더, 더 좋은 역할로 자기가 원하는, 원하는 자리에서 원하는 일을 원 없이 행복하게 그렇게 할수 있는 배우들이 된것 같아서 이미 준비는 끝난 것 같아서 성우나 사무나 <laughs> 너무 <웃음> 너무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아, 아, 친구들한테 물어봤어요 아쉽냐고 그랬더니 다들 아쉽다고 하더라고요. 어, 저는 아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뛰어나게 웃으면서 마음을 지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이 자리를 지금까지 어, 이렇게 저희 비스티 자리를 빛내주신 관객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어, 저희 이제 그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인사 요마음에 멘트 해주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응. 다 시간을 다수 응. 없는 여기까지 지워질 것들을 지워야 한다 마지막까지 함께할 수 없다면 지워질 것들